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명품 국사가 된 국사분들은 아침마다 일어나면 언제나 천부경 그리고 염표문을 늘 암송하면서 하루를 시작한다 하는 말을 제가 한 적이 있는데 오늘 그 질문을 해 주셨네요. 사람은 지구에 와서 정확하게 하늘은 무슨 일을 하는지, 땅은 무슨 일을 하는지, 사람은 무슨 일을 하는지 세 가지를 정확하게 구분해서 역할을 알고 함께 조화를 이루는 방법을 안내한 것이 염표문이라는 가르침에 있습니다. 하늘은 침묵 속에 드러냄이 광대하고 땅은 감춤 속에 드러냄이 창대하며 사람은 하늘과 땅 기운을 함께하니 위대하도다. 하늘은 미치지 않는 곳이 없고 땅은 받아들이지 않는 곳이 없으며 사람은 이 두 가지를 갖추고 있으므로 선택에 따라 능력이 달라지니 명심하라. 하늘은 참됨이 한결같고 땅은 부지런함이 한결같으며 사람은 참되고 부지런함은 물론이고 나 아닌 것이 나인 줄 알고 도움이 한결같다고 하라. 그리고 자기 안에 있는 영원한 광명의 빛을 알아서 함께 조화를 이루며 언제나 영원히 행복하도록 하라. 모든 생명들이 말입니다. 이 가르침을 늘 새기면서 시작해야 지금 말하는 무심사랑, 대원사랑이 되고 그게 바로 국경을 초월해서 사표가 되는 국사의 삶이다. 지금으로 말하면 무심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